신인은 그렇게 할 자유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런 자유가 없어. 여러분들이 그런 자유 부렸다가는 병으로 그냥 가는 수가 있어요. 신인은 하늘에서 내려오죠? 그 다음에 뭡니까? 여자 뱃속에 들어가야 되겠죠? 탁태. 그 다음에 뭡니까? 강탄이죠? 강탄. 그 다음에 뭐예요? 바로 강탄해가지고 나는 정신이 돼서 통일하겠죠? 통일. 그 다음 바로 이거예요, 이거. 심판, 맞죠? 이게 주 목적이라서 나는 성질을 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세상이 옛날 지금 50년 전하고 50년 이후가 완전히 뒤집어 엎어져 버렸어요. 50년 전에 평균 인구가 한 여자가 6명씩을 낳았어. 근데 50년 이후에 0.9명이야. 아, 그래 안 그래요? 불과 50년 전에 초가삼간, 아주 한 100년 전만 해도 초가삼간에 다 그냥 오손도손 빌딩도 없는 마을에 살아서 안 살았어. 근데 50년 전에 빌딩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냥 갑자기. 갑자기 도시가 막 생겨가지고 빌딩이 생겨버리고 우리의 초가삼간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어요. 초가삼간 있을 때 시골에 가면요, 무슨 잔칫날 같아. 온 꼬마들이 바글바글, <laughs> 여자들은 개울에 빨래한다고 바글바글, 구석구석에 가면 사람이 바글바글해. 내가 자랄 때는 온 마을이 매일 잔치가 벌어진 것 같아. 산에 남하러 갔다가 동네 내려오면 개울가에는 꼬마들이 바글바글, 학교 운동장에는 애들이 축구한다라고 바글바글, 동네는 전신의 노인들이고 젊은이들이고 막 바글바글이야. 그게 옛날입니다. 내 자랄 때. 그래 안 그래요? 내만 보면 어른들이 내 머리 만지면서 이쁘다고 막 불쌍하다고 머리 만져 얘가 머슴살이 한다 사고, 엄마들은 내만 보면 눈물을 찔찔 흘려. 시골 아주머니들은 내만 보면 울어요. 그냥 바로 눈물이 나와. 그냥 우리 어머니가 생각난다는 거야. 아니 얘 피덩어리 놔두고 어떻게 갔을까 쟤가. 근데 쟤가 지금 머슴을 살고 있는데, 아니 쟤는 공부도 전부 1등이라는데 쟤는 중학교도 안 보내줘. 그래 안 그래요? 내가 중학을 못 가고 1년간 시골에서 머슴 살고 있었거든. 우리 반에서 중학교 못 간 애는 나 하나뿐이잖아. 공부는 전교에서 1등 했잖아. 이게 이상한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동네 엄마들이 저끼리 수근수근 수근수근.
그러니까 우리 집안이 우리나라에서 최고 부자 집안이잖아. 거기에 내가 종손이고 부잣집의 자식인데 그게 뭐 6.25 사변 때문에 우리 집안이 그렇게 됐지만은 어쨌든 대단한 자손이었잖아. 거기서는. 마을에서는 제일 높은 사람이 우리 어머니였어. 근데 우리 어머니가 서울에 면회 갔다가 애를 하나 낳았는데 남편은 감옥 간 지 2년 됐는데 어떻게 애를 낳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소곤소곤 소곤소곤. 그리고 우리 어머니는 그냥 와서 밥 딱 안 먹고 돌아가 버리고. 그래 안 그래요? 그 내가 딱 남았는데 머슴을 살고 있죠. 공부 잘하죠. 사람들이 내만 보면 아줌마들이 볼 때마다 눈물을 질끔질끔 흘려. 그래서 우리 어머니를 들먹거려. 그러니까 뭐만 먹을 거 있으면 내줘. 그러니까 내가 명랑하겠어 안 하겠어? 밤에는 고독한데 낮에만 나가면 온 동네 사람들이 내만 보면 전부 아줌마들은 눈물 흘리지. 뭐 아저씨들은 아, 니 잘 있냐? 니 공부 잘하지? 아이고 너 학교 좋은 데 가야 될 텐데. 오 이렇게 해주지. 온 동네 사람이 나를 갖다가 응원을 해줘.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어려서 명랑하겠어 안 하겠어? 밤에는 조용하지만은 낮에만 나오면 동네방네 전신의 애지 사람이지 천지야. 천지가. 그런 시절이 우리의 어린 시절이잖아 여러분들이. 근데 요새 세상은 눈 딱 깜빡하는 사이에 50년 만에 이게 막 빌딩이 산더미처럼 생겼지. 그냥 애는 없지. 동네 가면 개만 돌아다녀요. 어? 개만 돌아다녀. 개 짖는 소리도 잘 안 들려 이제는. 적막한데 어떤 골목에 귀신 같은 사람이 하나 나오고 그게 할머니야. <laughs> 유령 같은 시골에, 조용한 시골에요. 골목에서 어떤 유령 같은 사람이 목을 싹 내밀어. 그럼 저게 귀신 아니야? 어? 가보면 그 유일하게 남아있는 할머니야. 그 할머니한테 물어보면 아들은 서울에 있다. 남편은 죽은 지 20년 됐다. 내 혼자 이 집을 지키고 있다. 나이가 몇 년이야? 90이래. 그러면 이런 시절이 와 있어. 그럼 그 할머니는 거기서, 거기가 고래장이야, 고래장. 시골집이 자기 무덤이야. 그래서 자기 숨이 멈출 때까지 끓여 먹고 잡숫고 있는 거야. 그러다가 밥 먹기 싫으면 저승 가는 거야. 밥 먹기 싫으면 안 먹어버리면 슬슬 죽어가요. 이틀에 한 번 한 끼 먹고, 그 다음에 뭐 사흘에 한 끼 먹다가, 4일에 한 끼 먹다가, 마지막 돌아가실 때는 그래요. 한 5일에 한 끼 잡숫다가, 그러다가 한 일주일에 한 끼 먹다가, 여러분 서서히 할머니가 아무 병도 없이 죽어가는 거야. 그러다 그 집에서 안방에 들어놓아서 혼자 가버려.
무슨 그게 인생이야 지금. 지금 여러분들이 그 인생에 도회지로 와서 살아남은 사람들의 자식들이라는 것들이 장가를 안 가고 시집을 안 가요. 왜? 경제적인 마인드가 만들어진 거지. 돈. 이거 애 키워놓으면 돈이야. 뭐 이건 나라에서 돈도 안 주는데 뭐하러 키워? 아 이래요. 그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자녀를 안 낳는 이런 시대에 딱 들어와 버리니까 우리 시골에 초가집에 그 마당에 팽이치기 하고 그 놀던 어린이들이 가서 이렇게 쳐다보면 이게 꿈이냐 생시냐. 사람 하나가 없어. 그 학교 운동장에 바글바글 축구치고 저 엄마가 밥 먹으라고 운동장에 와서 애 이름 부르고 있는 그런 동네였는데 그 애 부르는 축구 차는 애도 한 놈 없고 와서 엄마가 와서 아들 불러놓은 엄마도 하나 없고 귀신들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시대에 지금 우리가 와 있죠? 그런 시대에 왔기 때문에 이 정치인들과 이 세상을 이끌어간 지도자들을 심판하겠다는 거야 지금. 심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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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이 인구정책 팬놈들 뭐 이런 모든 걸 심판하겠다는 거야. 이게 심판이라는 단어예요. 알겠죠? 심판. 통일 다음에 바로 심판으로 들어가. 그러나 예수 석가는 이게 누굽니까? 석가? 아니, 천이 아니지. 그들 말대로 한다면 하천 맞죠? 그들 말대로 하면 하천 맞지. 탁태도 똑같죠? 그죠? 탁태도 똑같아. 자궁에 들어가서 나왔지. 강탄도 그 사람들도 강탄이라고 그래. 그 종교단체에서는. 그죠? 그러면 강탄도 강탄이다 이거야. 그 다음에 이 사람들 통일인가? 뭐요? 출가. 통일하는 사람하고 출가하는 사람하고 뭐가 달라요? 다르죠? 이 사람은 정치인으로 왕으로 태어났는데 출가를 해버려. 정치를 해서 세상 바꾸겠다는 게 아니야. 혼자 공부하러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출가 맞죠? 강탄. 또 예수는 이건 석가야. 예수도 하천. 탁태 똑같죠? 마리아한테서 탁태했죠? 그 다음 뭐예요? 강탄이라고 그래, 그 사람들도. 맞죠? 그 다음에 여기 뭐예요? 맞죠? 세례. 다르죠? 그죠? 이 사람은 누구한테 가서 세례를 받아? 세례 요한한테 가서 세례를 받았다. 어린 나이에. 이 세례, 내가 세례 받으면 되겠어요?
신인이 세례받으면 되겠냐고. 아니, 신이 어떤 인간한테 가서 무슨 세례를 받아. 내 말 이해갑니까? 이 자체에 여러 가지 문제가 함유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세례받고 설법. 그죠? 이 사람은 뭐예요? 이 사람은 뭐 하는 거예요? 맞죠? 이 사람도 전법하죠? 예를 들어서 이 전자를 쓸 필요 없지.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제 이 전자도 되고 법을 전하는 거죠. 그러면은 나는 심판이고 이 사람은 법을 전하고 이 사람은 설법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가지고 이 사람은 나중에 마지막에 가서 나는 성천이죠? 이 사람은 마지막이 열반이죠? 열반. 이 사람 마지막이 뭐예요? 부활 성천이라고 그러죠? 그러면 이 사람은 성천하기 전에 뭘 한다고 그래요? 부활한다고 그러죠, 그죠? 그러면은 이 사람들의 살아가는 거는 이게 순전히 종교적인 거야. 맞죠? 나는 전부 정치적인 거예요. 세계 통일, 심판, 그 다음에 나는 뭐가 있어요? 낙원이 있어 없어요? 낙원을 만들어놨죠, 나중에. 낙원을 만들고 성천하죠. 그 이 사람들은 낙원 만드나? 자기만 열반하는 거야. 자기만 성천해. 12제자 다 도망가 버려. <laughs> 맞죠? 나는 전 인류를 제자로 만들어. 낙원을 만들어. 맞죠? 전 인류를 제자로 만든 사람하고 12명마저 도망가 버리고 십자가에 가서 처형받은 사람하고 여기에 부활 앞에 뭐가 있어요? 부활 앞에 처형. 이거 뻔하잖아요. 하천 딱대 강단 세례, 설법 처형, 부활 성천. 이 8단계를 거친단 말이에요. 왜 8단계? 이 8단계들이 각자 달라. 나는 하천 딱대 강단 통일, 심판, 제도. 그죠? 나는 제도에서 낙원, 성천. 이렇게 다르단 말이에요. 가는 길이. 그럼 나는 여기에 무슨 세례가 있나, 뭐 고행이 있나. 석가모니는 출가. 여기 고행, 뭐, 그 고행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예를 이렇게 돼서 각자가 다르단 말이야. 다른데 이거는 그야말로 만들어낸 것 같아. 맞아, 맞아. 이거는 여러분들이 목격해야 하네, 지금. 목격하고 있죠? 그래서 이 자체를 비교해 봤을 때 허경영을 인간들과 비교하지 말라는 거야. 맞죠?
그래서 이 세상은 반드시 우리의 아름다운 그 전통이 싹 사라지게 되고 오직 나보다 더 무서운 게 이 세상에 돈이더라고. 돈. 그래 거기에 종횡무진을 하는 바람에 인간들이 자식도 돈 때문에 안 놓게 되는 거야. 투자 가치가 없다는 거야. 이 투자한 데 비해서 회수가 되나? 여러분 자식 키워봤지만 회수가 되나? 아니 천신만고 때 키워놨더니 약간의 장애야. 50이 돼도 부모 밑에 앉아가지고 컴퓨터하고 앉아있고, 야, 니 어디 가서 돈 좀 벌어봐 그러면 돈이 뭔데? 이러고 앉아있어. 이 한심할 수가 있나? 장가 가라고 하니까 엄마 여자는 왜 만나는데? 이러고 앉아있으니 억장이 무너져도 분수가 있지. 이거는 집안이 무슨 고아원이야, 무슨 대지마국간이야. 동물을 키우고 있어요, 집집마다. 이건 인간이 옛날에 우리가 말하는 인간이 아니에요. 막 10살만 되면 뛰어나와서 공장에 가서 미싱 재봉해가지고 아빠, 오빠 생활비야, 오빠 학교 등록금 보내줘. 막 지금 우리 아주머니들은 옛날에 공장에 막 취직해가지고 중고등학교 안 보내주니까 공장에 막 팔려가서 그냥 거기서 죽으라고 미싱공 해가지고 그 돈 보내서 오빠 공부시키고 막 이랬잖아. 그런데 이거는 말이야, 50이 되도록 장가도 안 가고 앉아있어, 요새 애들은. 그때 우리 어머니들은 말이야, 15살 되면 초등학교 졸업하면 막 미싱공이다, 막 시다공이다, 막 가가지고 죽기 살기로 식모살이, 알죠? 남의 집에 식모로 들어가더니 해서 몇 푼 벌으면 집에다 보내줬어, 엄마 아빠한테. 그 애 형제들 공부시키러 온 여자가 벌어가지고 남자 공부를 시켰어. 대부분 여자들이, 누나들이 공장에 가서 벌어가지고 남동생 학비 대주고 그랬지? 맞죠? 그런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우리는 지금 삭막한 사막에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삭막한 사막을 만든 그 장본인들, 그 자본주의를 만든 그 장본인들이 허경영 앞에 심판대에 오르는 거예요. 알겠죠? 그 자본주의를 만들어서 그 자본이 국민들 손으로 돌아가게 하면서 순환을 해야 되는데 순환을 하는 제도를, 시스템을 살짝 바꿔버린 거야. 알겠죠? 뭐를 좀 줘가면서, 아니 벌을 키웠으면 꿀을 좀 줘가면서 벌을 키워야지. 꿀을 싹 빼버리고 설탕을 딱 넣어줘 버리면 이거 어쩌자는 거야. 여러분들이 지금 설탕물 앞에 헤엄치고 있는 거야. 빼빠지게 일했는데 세계 12 경제대국이 됐는데 콩가루가 있어 없어? 고민 덩어리만 안겨주고 진짜 맛있는 거는 다 뺏겨버렸어. 누구야? 정치인들이. 싸그리 뺏어가 버린 거야. 꿀은 싹 빼버리고 설탕물로 야 먹고 살려면 살고 죽으려면 죽으라. 탁 던져주니. 여러분들이 지금 살 길이 있나? 있어요?
내가 배당금당을, 혁명배당금당을 만들어 나갈 때는 이미 세계 통일을 위한 깃발은 올라가 있는 건 줄 알아야 돼.